안녕하세요. 전 양궁선수 주현정입니다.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집에 있는 시간이 조금 더 많아질수록 우리 몸은 신체적으로 조금 밸런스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계속 이렇게 웅크려지지 않고 그리고 올바르지 못한 자세로 집에서 생활을 한다면 건강한 생활을 못하겠죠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코로나십구도 이겨낼 수 있고 우리가 건강해질 수 있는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봉 운동을 준비해봤습니다. 이 봉 운동은요, 저만이 아니라 아빠, 엄마, 그리고 온라인 수업에 지쳐있는 우리 학생들도 함께 할 수 있는 수업이니 꼭 참고하셔서 건강하게 코로나 이겨낼 수 있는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운동으로 봉을 이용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봉을 앞으로 수평으로 이렇게 잡고 어깨 넓이만큼 이렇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위로 쭉 머리 위로 올립니다. 이럴 때 팔을 천장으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올려주시는데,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어깨가 따라 올라가지 않고 팔만 쭉 위로 올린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는 팔을 앞으로 이렇게 내림과 동시에 발이 이렇게 올라갈 텐데요. 자, 이 반복을 양쪽 발을 반복적으로 할 텐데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연결 동작으로 운동을 하시는데, 이때 우리가 봉을 잡고 하시는 운동이 중심축에 대한 밸런스 운동이기 때문에 아랫배에 코어에 힘을 꽉 주시고 하셔야 되고, 발바닥, 이쪽 발을 이렇게 드실 때는 이쪽 발의 힘을, 무게중심을 잘 실어줘야 되겠죠. 그렇게 해야 밸런스 운동도 되고, 그리고 팔을 뻗었을 때 이 근력을 유지하는 운동, 그리고 어깨 회전 운동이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아주 신체 밸런스에는 좋은 운동입니다. 두 번째로 배워볼 봉 운동은요, 이렇게 앞으로 수평을 잡으신 상태에서 위로 뒤에 넘겨서 어깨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. 제가 측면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움츠러드는 게 아니라 허리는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 등을 이렇게 붙인다는 생각으로 수평을 딱 맞춥니다. 그 상태에서 이렇게 준비가 됐다면 이제 회전 운동을 할 텐데요. 오른쪽으로 한번 이렇게. 자, 이때 아랫배 코어에 힘 주고, 그리고 골반 위로 이렇게 몸을 올리지 골반을 이렇게 따라가지 않는 동작이 올바른 동작입니다. 자, 반대로 오시기 전에 앞에 한번 보고 호흡. 이 운동을 하시다 보면 돌리실 때 이제 옆구리에 근육이 수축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이게 회전 운동인데요. 본인의 몸에 꼬임이 느껴지신다면 그쪽 근육을 이용을 잘하고 계신다는 겁니다.
봉을 이용한 세 번째 운동입니다. 봉을 이렇게 수평으로 딱 잡으신 상태에서 다시 한번 어깨 뒤로 이렇게 목 뒤로 이렇게 어깨 위에 올려주시는데요. 이때도 허리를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 등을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어깨 넓이만큼 이렇게 다리를 양발을 벌려준 상태에 앞은 시선을 바라보고요. 그리고 엉덩이를 쭉 빼신 상태로 이렇게 내려갑니다. 이때 배꼽은 바닥을 향하는 느낌. 이 운동이 어떤 운동이냐면요, 허벅지 뒤에 햄스트링을 자극해주는 운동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쓰지 않은 근육들의 유연성을 조금 더 만들어줄 수 있는 운동이죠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운동을 할 때 항상 운동은 호흡과 그리고 급하게 서두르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시선은 앞으로 고개를 쭉. 자, 제가 다시 한번 측면으로 보여드릴게요. 어깨 넓이만큼 쓰신 상태에서 등 딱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, 자, 엉덩이를 쭉 앞으로 내민 상태에서 고개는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호흡. 다시 한번 이렇게 쭉 내민 상태로 등이 굽지 않는, 이렇게 등이 굽은 자세는 올바르지 않은 자세입니다. 등을 쭉 펴신 상태에서 시선 앞에. 자, 이렇게 해서 허벅지 뒤에 햄스트링을 늘려주는 그런 스트레칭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네 번째 운동은 세 번째 운동에 이어서 바로 할 수 있는 운동인데요. 자, 다시 한번 어깨 위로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세 번째 운동처럼 햄스트링에 자극을 가면서 앞을 보면서, 자, 여기서 또 회전 운동을 하겠습니다. 회전 운동을 하는데 시선은 돌아가는 방향으로. 자, 이때 본인이 돌아갈 수 있는 만큼만 돌아가면 되는데요. 이렇게 돌아간다고 해서 많이 돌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리는 이렇게 굽어주고 등이 이렇게 오그라든 자세는 절대 올바르지 않은 자세이기 때문에 다리를 펴고 이렇게. 자, 반대로 앞을 보고 바로 쭉 쭉. 본인의 꼬임이 어느 정도 됐다고 생각했을 때에는 이게 올바른 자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바로 쭉, 쭉. 좋아요. 자, 이 운동은 뒤에 햄스트링 운동이기도 하지만 스트레치 운동이기도 하지만 회전하면서 이 여기에 있는 이 옆구리에 있는 근육들이 좀 더 자극을 받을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유연성 그리고 코어 그리고 햄스트링에 스트레칭을 해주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 운동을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. 봉을 이용한 백 스쿼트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봉 이렇게 똑같이 수평을 잡으시고요. 이렇게 위로 올린 상태에서 어깨 위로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가슴, 등을 펴신 상태에서 이렇게 쫙 붙여줍니다. 이 상태에서 발바닥은 살짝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되 앞에 발가락 부분을 무릎 바깥 방향으로 이렇게 벌려줍니다. 너무 이렇게 벌리시는 건 아니고요. 살짝만 이렇게 벌려주신 상태에서 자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가슴이 너무 들리지 않는 게 주의하셔야 될 점이고요. 이 다음 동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무릎을 우리가 벌린 이 발가락 모양으로 쭉 바깥쪽으로 이렇게 벌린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오는데요. 자, 저는 좀 많이 내려간 것처럼 보이시지만 사람마다 신체가 다르기 때문에 유연성도 다르기 때문에 요만큼, 이만큼, 이만큼 내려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제가 내려가는 만큼 내려가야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본인이 어느 정도 내려왔다 싶을 때 천천히 이렇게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. 호흡과 함께 멈추고 올라오고 쭉 올라오고. 자, 측면으로 제가 보여드리면서 주의할 점을 한 번 더 말씀드릴 텐데요. 자, 등을 이렇게 붙이셨다면 바깥으로 보낸 상태에서 내려올 때, 내려올 때, 자, 여기서 등이 이렇게 굽으시면 안 되고요. 뒤꿈치가 이렇게 들린다거나 앞꿈치가 이렇게 들린다거나 이런 상태는 올바르지 않은 자세입니다. 다시 한번 올바른 자세로, 자, 발바닥 전체적으로 힘 들어간 상태에서 천천히 호흡과 함께. 자, 이 운동을 해보셨다면 지금 느끼실 텐데요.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이 운동도 되고요. 그리고 허리에, 허리 이렇게 측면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앞쪽 뻗어주면서 스트레칭이 되는 운동이기도 합니다. 여러분들이 아마 이 동작을 해보셨다면 정말 내 몸이 쭉쭉쭉쭉 늘어나는 스트레칭 운동, 그리고 근력이 조금씩 조금씩 차곡차곡 쌓이는 그런 느낌이 들 겁니다. 저와 함께 다섯 가지 봉 운동을 배워보셨는데 어떠셨나요? 너무 즐겁고 쉽게 배우시지 않으셨나요? 저와 함께 이 배웠던 봉 운동을 앞으로 꾸준히 하신다면 건강한 신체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우리가 코로나도 잘 이겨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오늘 배웠던 거를 꾸준히 하시면서 그리고 앞으로 저 주현정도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.